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상당히 무시무시한 선포, 예수님의 선포가 딱 보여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선포하시는가 봤더니 삼십오 절에 예루살렘, 이스라엘을 향해서 아주 저주의 선포를 하십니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린 바 되리라 라고 써 있습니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린 바 되리라. 너희 집이 쫄딱 망하리라. 예수님의 입에서 이런 저주의 선포가 나왔다는 겁니다. 여기서 너희 집이라는 것은 예루살렘을 뜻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 이스라엘을 뜻하는 겁니다. 도대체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잘못했기에, 무엇에 문제가 있었기에 예수님으로부터 쫄딱 망할 것이다 라고 하는 선포를 듣게 되었을까? 여러분, 오늘 말씀을 유념하게 해서, 유념해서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했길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망할 수밖에 없었을까? 그 이유를 발견하시고 여러분은 멸망받지 않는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실제적으로 정말 이 예루살렘에 대해서, 이스라엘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 망함을 선포했을 때 주 칠십 년경에 로마의 티토스 장군이 많은 군사들을 데리고 와서 예루살렘을 쑥대밭으로 만들었습니다. 벽돌 하나까지 다 짓밟아버리고 어린아이까지 산모까지 모두 처참하게 죽여버리는 끔찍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도대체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잘못했길래, 무엇이 문제가 있었기에 이런 처참한, 비참한 망하는 신세가 되었을까? 오늘 말씀 중요합니다. 귀담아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의 잘못하고 망한 이유는 삼십사 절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삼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과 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문장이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과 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너희의 자녀들을 구하려고 한 일이 몇 번이냐. 수도 없이 너희들을 구하려고 애썼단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얼마나 애쓰셨는가, 얼마나 피땀을 흘리셨는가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고, 구원하려고 살리려고 그렇게 애쓰고 애썼는데 그 주님의 마음, 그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이스라엘 백성은 몰라줬다는 겁니다. 여러분, 망하는 인생이 아니라 살아나는 인생, 승리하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 사랑의 마음을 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표현이 참 재밌습니다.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과 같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려고 이리저리 이리저리 애쓰셨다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아, 암탉이 꼬꼬댁하면 병아리들이 삐약삐약하면서 자기 스스로 이 암탉에게로 이렇게 오겠지라고 보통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근데 그게 아닙니다. 실질적인 전장은 어떻습니까? 암탉이 새끼들을 모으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가만히 앉아서 그냥 삐약삐약 병아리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직접 찾아다니는 겁니다. 병아리들은 어떻습니까? 정신이 없습니다. 아주 그냥 산만합니다. 이곳저곳을 막 쏘다닙니다. 암탉이 병아리를 모으기 위해서는 직접 하나하나를 찾아다니는 겁니다. 병아리 하나하나를 찾아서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이리 와라. 그쪽에 가면 맹수가 나타난단다. 위험하단다. 울타리에 넘어질 수 있단다. 하면서 일일이 한 마리 한 마리 병아리를 쫓아다니면서 다 모으는 것이 암탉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을 비유할 때 그 암탉의 마음과 동일하게 비유했다는 겁니다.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과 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이렇다는 겁니다. 위엄을 가지시고 권위를 가지시고 내가 너희를 구원한다, 이리로 오거라 라고 말씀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일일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다니시면서 피땀을 흘리시면서 내가 너를 구원하기를 원한단다, 내가 너를 살리기를 원한단다, 이리 오너라, 나의 손을 잡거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일일이 찾아다니시면서 우리들을 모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애쓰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레미야서 칠 장 십삼 절에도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동일하게 표현합니다. 내가 새벽부터 새벽부터 너희들을 갖다 찾아 헤맸다. 너희들이 엉뚱한 곳에 가서 멸망의 길을 가는 것을 보고 너무나 안타까워서 새벽부터 새벽부터 새벽 유영부터 너희들을 찾아 헤매며 너희들을 부지런히 부지런히 구원의 길로 불렀다 라고 성경에 써 있습니다. 우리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그 새벽 유영부터 우리들을 쫓아다니시면서 제발 나에게로 돌아와라, 우상에 빠지지 말거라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받아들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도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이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마음, 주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자신은 조금 있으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십니다. 처참하게 돌아가십니다. 아셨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울지, 얼마나 처참할지, 얼마나 비참할지 아셨습니다. 자신이 곧 그렇게 처참하게 죽은 줄을 아시면서도 자신은 자신의 안위를 걱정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그 제자들, 자신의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사랑의 마음을 표현하셨다는 겁니다. 이 주님의 마음을 헤아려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주님의 사랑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모른 척했다는 겁니다. 모른 척했기 때문에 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 아시기 바랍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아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떤 사람이 텃밭에다가 완두콩을 키웠습니다. 완두콩을 갖다가 애지중지 키우는 겁니다. 비바람이 몰아칠 때 덮어주기도 하고 여러 가지 메마를 때 물을 주기도 하고 남들은 알지 못하지만 끝까지 끝까지 완두콩을 키우는 겁니다. 완두콩을 키워서 나중에 수확을 합니다. 수확을 해서 하나씩 하나씩 콩껍질을 깹니다. 그래서 그릇에서 담았습니다. 내가 일 년 동안 이렇게 고생하고 고생해서 이렇게 완두콩을 얻었구나 라고 길을 걷고 있는데 그만 그릇이 엎어지고 말았습니다. 완두콩이 막 흩어집니다. 그것을 줍기 위해서, 한 알까지 줍기 위해서 모진 애를 씁니다. 구석에 들어가 있는 것도 찾고 저속에 박혀있는 것도 찾고 지나가는 사람들은 모릅니다. 아이, 그까짓 완두콩 왜 저 사람은 저렇게 떨어진 것을 주스려고 애쓰는가? 일 년 동안 그렇게 애쓰고 애써서 키웠다는 거, 그 사실을 아는 사람만 이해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모릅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를 사랑한다고 하는지, 하나님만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다니면서 왜 구원하시려고 하는지 보통 사람들은 이해를 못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너무나 사랑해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겁니다. 끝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 마지막 하나 떨어진 완두콩을 찾기 위해서 헤매는 그 사람처럼 잃어버린 한 영혼 한 영혼을 찾기 위해서 애쓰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그 간절하고 애절인 하나님의 마음을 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얼마나 우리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마지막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도 그 순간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피 한 방울이 다 흘려지는 그 순간까지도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주님의 마음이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마음, 이 사랑의 마음, 주님의 마음을 몰랐기 때문에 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아시기를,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대체 무엇을 잘못했기에 망할 수밖에 없었을까? 주님의 마음을 알지도 못했지만 이 주님의 마음을 아예 받아들이지도 않고 거부해버렸다는 겁니다. 삼십사 절에 보면 뭐라고 써 있습니까? 너희가, 너희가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오히려 선지자들을 죽이고 파송된 자들을 돌로 쳤도라 라고 써 있습니다. 그렇게 사랑을 가지고 한 사람 한 사람 쫓아다니면서 구원하시려고 사랑하시려고 했었는데 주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무시해버렸다는 겁니다. 짓밟아버렸다는 겁니다. 거부해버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아셨습니까? 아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세상 많은 사람들이 다 길 가는 사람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아십니까? 예수에 대해서 아십니까? 그들이 한 단어를 떠올립니다. 그래, 사랑, 사랑, 사랑. 이론적으로 납니다. 머릿속으로 납니다. 온 인류 사람들이 하나님 사랑, 예수 사랑, 그것은 머릿속으로 압니다. 근데 그것으로 끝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사랑을 나의 사랑으로 받아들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남의 사랑이 아니라, 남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을 위한 사랑이었다. 나같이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을 위한 사랑이었다 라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나는 살아있는 생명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기에 실패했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을 거부했다는 겁니다. 받아들이지 못하고 인정하지 못하고 짓밟아 뭉개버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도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여러분에게 선포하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구원하길 원하노라. 하나님의 사랑을 아셨으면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내 사랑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일 때 나는 멸망하는 인생에서 살아나는 인생, 승리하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거부하지 말고 받아들여야 된다는 겁니다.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겁니다. 성경을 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기적들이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였을 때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받아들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입니다. 받아들였을 때 시각장애인이 눈을 떴습니다. 지체장애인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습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진정한 기적과 진정한 기쁨과 진정한 영광을 보시길 원하신다면 하나님의 그 사랑을 마음속으로 깊숙이 받아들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받아들입니다. 성경에 선포된 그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이 나에게로 올 때 내가 순수한 마음으로 마음을 열어 받아들일 줄로 믿습니다. 나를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나를 구원하심을 믿습니다. 내 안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사랑을 받아들이는 순간 난 기적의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배가 아픕니다. 너무나 배가 아픕니다. 배가 아파서 약을 먹어야 됩니다. 약을 먹으면 내가 배가 아픈 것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근데 삼키지를 못합니다. 삼키지를 못하고 오글오글거리다가 토해버립니다. 아무리 좋은 약, 훌륭한 약이 있어도 받아들여야 됩니다. 먹어야 됩니다. 먹어야지 내가 살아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아무리 좋다고 할지라도 이론적으로 끝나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내 안으로 스며들어야 됩니다. 흡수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이론적으로만 알지 마시고 마음속으로 깊숙이, 마음속으로 깊숙이 받아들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즘에 화장품들이 좋은 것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설화수, 헤라, 에스케이투, 에스티로더, 갈색병 막 이런 것들이 좋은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막 피부에다가 잔뜩잔뜩 발라버립니다. 얼굴에다 발라버립니다. 근데 그렇다고 끝나는 겁니까? 피부가 거부를 합니다. 거부를 해버리면은 그 이 화장품이 아무리 비싼 명품이라 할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피부가 뽀송뽀송하게 쏙쏙쏙쏙 흡수하고 받아들였을 때 그때 아름다운 모습이 되는 겁니다. 피부가 거부를 해서 아무리 좋은 것을 발라도 거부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길을 가다가 밀가루가 떨어지듯이 얼굴에서 화장품 툭툭 떨어져 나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좋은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할지라도 나랑은 전혀 관계없어. 기독교인들만의 거야. 난 기독교인 평생 안, 안 될 거야. 이런 식으로 살아가면 안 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받아들입니다. 천지를 지으신 그 하나님의 사랑, 내 사랑으로 받아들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절대로 나의 주인인 것을 포기하지 못합니다. 평생 동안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겠습니다. 이런 솔직한 고백, 간절한 고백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들어올 때 내 인생은 반짝반짝거리는 아름다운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옛날 아이들이 알고 있는 어, 옛날 이야기 중에 재밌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집 나간 쭈꾸미라는 얘기가, 이야기가 있습니다. 집 나간 쭈꾸미라는 얘기가 뭡니까? 옛날에 바닷속에 쭈꾸미가 살았는데 쭈꾸미가 부모님의 사랑을 엄청나게 많이 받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사랑을 거부해버립니다. 부모를 원망합니다. 아, 나를 왜 쭈꾸미로 만들어 주셨습니까? 다른 정말 모든 생물들은 저렇게 예쁘고 아름답게 훌륭하게 만들었는데 나는 쭈꾸미처럼 쭈끔쭈끔 너무나 너무나 신경질나게 생겼습니다. 하면서 부모의 사랑을 거부합니다. 그 동화에 보면은. 그래서 이 쭈꾸미가 사랑을 거부해버리고 육지로 가출을 해버립니다. 육지로 가출을 해서 처음에는 좋았을지 모르겠지만 깊이 깊이 육지로 갈수록 뜨거운 태양빛에 어떻게 됩니까? 시름시름 앓다가 비틀어서 쓰러져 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결국은 마른 쭈꾸미 포가 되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아이고 날 왜 이렇게 만드셨을까? 내 상황과 여건이 왜 이렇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합니다. 내 멋대로 살겠습니다. 그 순간은 좋을지 모릅니다. 행복할지 모릅니다. 결국은 내 인생이 말라 비틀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하지 마시고 내 상황과 여건 속에서 최선의 것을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내 상황과 여건 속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믿고 살아갈 때 내 인생에 진정 꽃이 피고 열매가 맺으리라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알지도 못했고 받아들이지도 못했기에 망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삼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라고 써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너희들이 지금 예수님이 계실 때 예수님이 오신 것을 찬양하고 감사하지 못한 것을 나중에 후회하게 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뒤늦게 깨닫고 나중에 후회하게 될 것이다. 진작에 예수님 오신 것에 대해서 내가 감사 찬송할 것을 내가 왜 감사하지 못했을까? 그렇게 크게 가슴을 치며 후회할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후회하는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받아들이시고 감사 찬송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사 찬송을 잃어버렸다는 겁니다. 그렇게 사랑을 베풀어 주셨는데도 사랑을 거부해버리고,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짓밟아버리고 감사하지도 못하고 은혜를 누리지도 못하고 막 살아가다가 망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아시고 받아들였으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에 대해서 감사 찬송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늘 감사 찬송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승리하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바로 지금 이 순간 날 구원하신 주님, 날 구원하신 하나님, 영광을 승리를 주시기 위해서 오실, 다시 오실 이 땅에 오실 예수님을 떠올리시면서 늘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매 순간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은혜를 세어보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 많은 사람들은 은혜 때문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돈 때문에 살아갑니다. 돈을 세는 재미로 살아갑니다. 돈 세는 재미로 살아가는 것도 중요할지 모르겠지만 은혜 세어보는 재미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옛날에 터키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돈을 너무나 좋아했습니다. 돈을 너무나 좋아해서 지폐들을 갖다가 창고에다 계속 쌓아놨습니다. 쌓아놓고 쌓아놓고 이 사람이 사는 재미는 돈 속에 파묻혀서 돈을 껴안고 자는 재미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돈이 많이 쌓여서 돈 속에서 헤엄도 치면서 돈을 끌어안고 살았는데 하루는 아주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돈을 갖다 끌어안고 자는데 돈이 얼마나 지저분합니까? 돈에서 이상한 세균 바이러스가 침투해서 콧속으로 들어가서 뇌를 파먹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돈 속에서 행복하게 자다가 그냥 죽어버린 겁니다. 여러분, 돈을 세고 돈을 품에 안고 살면 일시적으로는 행복하고 좋을지 모르겠지만 그 인생은 비참한 겁니다. 돈에 파묻혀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파묻혀 사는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를 세어보면서 감사 찬송이 나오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나에게 기쁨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에게 오늘도 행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실 행복, 주실 기쁨을 생각하면서 늘 감사 찬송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미 받은 행복, 이미 받은 기쁨을 떠올리면서 고백으로 찬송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살펴보면 그들이 실패할 때도 있었고 승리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들이 실패했을 때는 전부 다 하나님에 대한 감사 찬송을 잃어버렸을 때 그들은 다 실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성공할 때는 언제인가? 하나님에 대한 감사 찬송이 회복됐을 때 그들은 다시 회복됐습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매순간 매순간 하나님을 향한 감사 찬송이 울려 퍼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전거가 있습니다. 자전거가 갈 때 어떻게 갑니까? 쌩쌩 달리다가 그것이 영원히 가는 것이 아니라 페달 밟는 것을 잠깐 멈춰버리면 꼬꾸라져 버립니다. 쓰러져 버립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감사 찬송할 때, 일시적으로 은혜 받았을 때, 성령 충만할 때 그때만 하나님이시여 감사합니다, 은혜롭습니다 찬송하고 살다가 은혜가 떨어지고 뭔가 시험 들 때 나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감사 찬송이 멈춰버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자전거가 쓰러져 버리듯이 우리 인생도 다시 쓰러져 버리는 겁니다. 페달을 계속 계속 조금이든 조금이든 밟아야지 자전거가 살아서 나가듯이 우리 인생 가운데 힘들 때나 기쁠 때나 어떤 상황과 여건 속에서도 감사 찬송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슬플 때라도 고통이 올 때라도 뭔가 이해가 가지 않을 때라도 끝까지 끝까지 받은 복을 세어보면서 감사 찬송으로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원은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선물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구원의 선물을 기억하면서 늘 감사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습니다. 구원받은 그 자체가 감사 그 자체입니다. 나는 인생 살아가면서 감사할 거리가 하나도 없다. 거짓말입니다. 자신의 구원을 부인하는 겁니다. 이곳에 있는 모든 분들 가장 기본적으로 구원받으셨습니다. 그 자체가 감사의 핵심입니다. 삶 가운데 아무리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구원의 기쁨을 떠올리면서 구원의 선물을 떠올리면서 감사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얼마 전에 중국에 있는 광저우, 광저우, 광저우 공항에서 아주 특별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 광저우 공항에서 우리나라 한국 여성이 우리나라로 돌아오려고 하다가 그 공항에서 검색대에서 걸린 겁니다. 액체를 가지고 비행기에 타면 안 되는데 어떤 액체를 가지고 나오다가 걸린 겁니다. 그래서 이 여자가 황급하게 액체에 있는 것을 입안으로 꼴깍 삼켜버렸습니다. 삼키진 않고 입안으로 오물오물거리고 있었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중요한 물품을 가져왔기에 입안에다가 오물오물거리고 있었을까? 검색을 했습니다. 당신 입안에 있는 것이 뭡니까? 도대체 얼마나 귀중한 것을 반출하려고 하기에 입안에다 오물오물거리는 겁니까? 토해내십시오. 그래서 입안에 있는 것을 오물오물거리다가 결국 토해냈습니다. 그게 뭐였습니까? 올챙이 세 마리였습니다. 아니 도대체 올챙이가 뭐기에 그걸 애지중지 입안에까지 품으면서 징그러운 것을 입안에 놓으면서 끝까지 한국에 가져가려고 했을까? 이유는 이랬습니다. 이 사람이 중국에 있는 사랑하는 친구를 만나러 왔는, 만나러 왔는데 중국 친구가 자신을 한국에 보내기 전에 선물을 주고 싶어 했다고 합니다. 너무나 가난했던 중국 친구는 자신이 애지중지 키웠던 올챙이 세 마리를 선물로 줬다는 겁니다. 남들이 볼 때는 하찮은 겁니다. 별 볼 일 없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정성을 들여서 키운 올챙이 그 세 마리를 줬기 때문에 차마 버릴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내가 한국으로 가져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끝까지 어떻게 가져가려고 하다가 입안에다가 오물오물거리다가 결국 발각된, 발각된 것입니다. 올챙이 세 마리도 고맙다는 생각 때문에, 감사하다는 생각 때문에 꼭 품에 안고 한국으로 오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선물, 구원의 선물은 이 올챙이라는 선물보다도 더욱더 거대한 것입니다. 올챙이 선물도 감사해서 이 사람은 그걸 품고 집으로 오려고 그랬는데 우리들은 구원의 선물을 받았으면서도 불구하고 감사를 표현하지 못하고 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구원의 선물은 이 세상에서 그 어떤 선물보다도 가장 귀중한 선물입니다. 구원의 선물을 기억하면서, 구원의 선물에 감격하면서, 구원의 선물에 늘 기쁨을 표현하고 감사 표현하고 찬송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멸망의 길에서 벗어나려면, 승리의 인생, 복받는 인생이 되려면 세 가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으로 깊숙이 받아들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늘 감사 찬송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인생이 결국 승리하는 인생이요, 성공하는 인생이요, 영광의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